예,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예, 고기 잡으러 나갔던 제자들이 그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그 일어났던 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육지에 올라와 보니까 예수님이 숯불에다가 그 고기도 이렇게 지금 구우시고 떡도 이렇게 준비해서 그 아침 식사할 준비를 잘 이렇게 해놨습니다. 베드로가 왜 고기 잡으러 나갔을까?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예수님 만나러 왔는데 왜 물고기 잡으러 간다 그랬을까? 물고기가 없으니까 물고기 잡으러 간다 그랬겠죠. 근데 오늘 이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나갔다가 밤새도록 고기 못 잡고 돌아왔는데, 돌아오다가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고, 또 그때 이제 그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예수님이신 걸 알아보고 예수님이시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겉옷을 입고 바다로 뛰어들어서, 저는 늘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지금 배하고 육지하고 거리가 좀 있다고 하는 얘기인데, 겉옷을 벗고 있었으면 수영을 해서 만약에 갈 거면 물이 얕았나? 그래서 수영을 해서 갈 것 같으면 옷을 벗고 그냥 물에 뛰어들어야 될 것 같은데, 옷을 벗고 있다가 옷을 걸쳐 입고 물에 뛰어들었어요. 어쨌든 베드로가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그리고 그 다음 표현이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와 보니 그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 좀 가져오라 했더니 153마리나 되는 큰 고기가 잡힌 겁니다. 그냥 시원찮은 고기를 잡은 게 아니고 153마리 큰 고기 잡았는데 그물이 안 찢어졌더라. 어떤 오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말씀도 이제 의미가 있는 말씀이고, 예수님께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세 번째 만나고 그 아침 식사를 했다. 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생각할 이 말씀은 그 여호와 이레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베드로의 그 생각은 그냥 기우였습니다. 주님 오시면 우리 어떻게 먹지? 먹고 살지? 아마 물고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고기 잡으러 나갔던 것 같아요. 주님 오시면 우리 뭐 들은 것도 없고 뭐 고기라도 잡아 먹어야 되지 않아? 그래서 고기 잡으러 나갔. 어쨌든 고기가 필요 없는데 고기 잡으러 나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 본문에서 나는 고기 잡으러 간다 그럴 때 고기를 잡아도 아무 쓸데가 없고 아무 필요가 없는데 고기를 잡으러 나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고기가 필요했기 때문에 고기 잡으러 나갔는데 이제 고기를 못 잡았다는 거죠. 어쨌든 뭐 베드로 예수를 포함해서 예수의 제자들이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간 거는 아주 분명한 사실은 고기가 필요했다는 겁니다. 주님 이렇게 만나기를 기다리다가 야, 물고기라도 잡아다 놔야 되지 않아? 그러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 고기 잡으러 나간 사이에 숯불에다가 생선도 있고 떡도 이렇게 다 해놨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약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여호와 이레라. 제자들은 어떻게 먹고 살지 이러고 걱정했는데 예수님은 여호와 이레 다 준비해놨다. 이번에 우리 감리교단에서 광림교회 목사님이 아마 발의를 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뭐 그런 논의가 갑론을박하다가 그냥 결론 못 내고 끝난 얘기가 하나 있는데, 목회자들에게 최저의 어떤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돈을 좀 교단적으로 줘야 되지 않겠냐. 서울 남열에서 먼저 하자. 그래갖고 모든 그 개척하는 목회자들에게 한 80만 원 정도 보장해 주는 거죠. 그냥 주자. 그래갖고 갑론을박하다가 그만뒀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좋은 것 같은데 성경적이지도 않고 어쨌든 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이렇게 다 예비해 주시잖아요. 예. 굳이 인위적으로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뭐 굉장히 뭐 이게 좋을 것도 같아요. 근데 좋을 것도 같은데 좀 게을러질 것 같기도 하고, 예수님 뭐라고 하냐? 일하기 싫은 사람 먹지도 말라고 하는데 부지런히 목회를 막 기도해야죠. 막. 그래서 기도하면 제 생각엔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 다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김포지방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우리는 부담금 외에 부담금을 또 내고 있습니다. 김포지방은 1%의 부담금을 더 걷어요.
그게 무슨 뭐 큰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서 또 이렇게 나눠줍니다. 어쨌든 그게 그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어쨌든 우리가 여기 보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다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목회하면서 이렇게 개척하는 교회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야, 정말 하나님이 일하신다. 뭐 이렇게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사람이 해야 될 일도 있지만은 하나님 여호와 이레, 여기 제자들이 물고기 잡으러 나갔는데 물고기 필요 없는데 물고기 잡아다가 뭐 그냥 뭐 이렇게 장식품으로 잡으러 나간 게 아니잖아요. 필요해서 주님 오시면 같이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었을 텐데 보니까 다 해놨어요. 숯불도 있고 또 생선도 있고 떡도 있고. <clears throat> 두 번째 말씀은 지금 잡은 생선을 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왜 그거 가져오라고 그러셨을까? 예? 고기 잡은 거 좀 갖고 와봐. 그러고 얘기하신 겁니다. 왜 예수님이 고기 잡은 거를 갖고 오라고 그러셨나? 니들이 잡은 게 아니야. 내가 잡은 거지. 예? 내가 너희로 고기를 잡게 한다고 하는, 그러니까 고기를 잡는 거는 우리 고기 잡으러 나가면 어떤 때는 내가 고기 잡으러 나간 줄 아는데 내가 고기 잡는다고 생각할 때는요, 고기 못 잡게 하십니다. 오늘 여기 제자들처럼 고기 못 잡게 하셔요. 안 되게 하십니다. 왜 안 되게 하시냐? 네가 하는 게 아니야. 고기는 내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이 하신다고 하는, 그래서 지금 잡은 생선을 갖고 와봐라. 그래. 누가 잡게 했어요? 예수님이 잡게 한 거잖아요. 제자들은 밤이 밤도록 고기 잡았는데 못 잡았어. 근데 지금 잡은 생선 갖고 와봐라. 니들이 잡은 거 아니야. 내가 잡게 한 거지. 배 오른편에 던지라도 고기 잡은 거잖아요. 그래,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거기도 내가 합니다. 내가. 제자들이 고기 잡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오늘 우리는 내가 뭐 이렇게 자꾸 하려고 그러면 우리 주님은 고기 못 잡게 하시다가 오늘 제자들처럼 고기를 못 잡고 이렇게 낙심할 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게 고기를 가져오는데, 세 번째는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더라. 왜 그물이 안 찢어졌을까? 그물 찢어진 그 경험이 있거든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 고기를 잡으라. 그래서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아주 대단히 믿음 좋은 사람 같아요. 근데 고기 잡고 난 다음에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내가 죄인으로서이다 라고 고백하는 걸 보면 베드로가 고기 잡으러 나갈 때 믿음 좋아 나간 게 아닙니다. 믿져야 본전으로. 그냥 지난밤에도 못 잡았는데 못 잡아도 손해 날 일 없지. 그런 심정으로 나갔고, 두 번째는 그물을 기워 갖고도 안 나갔습니다. 그물을 튼튼하게 기워 갖고 나갔더라면, 그러니까 그렇게 고기가 많이 잡힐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고기가 안 잡혀도 상관없고 고기가 잡히면 얼마나 잡히겠어? 그런 생각에 어부는 반드시 고기를 잡으러 나갈 때 그물을 기워 갖고 나가는데, 지난밤에 밤새도록 그물질했으니까 그물이 여기저기 찢어졌는데 안 기워 갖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그물이 찢어진 거예요. 그물을 기워 갖고 나갔는데 그물 찢어지는 거 봤습니까? 저는 이렇게 바닷가 우리 지나가다 보면 어부들이 한참 막 그물 그렇게 입고 있는 거. 이게 지난밤에 나가고 고기 잡았는데 다시 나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물 기고. 물론 그물 기울 시간이 없어서 그랬죠. 예수님 말씀 듣다가 예수님 갑자기 그물 들고 고기 잡으러 나가라니까 그랬죠. 그래도 그물을 기워 갖고 나가야지. 무슨 그물, 고기 잡는 사람이 그물, 찢어진 그물 들고 나가고 무슨 고기를 잡겠다고 그물을 던져요. 그래서 그때 그물이 찢어진 그물로 잡았는데도 자기 배와 동료 배를 가득 채웠다. 이번에는 그물이 안 찢어진 겁니다. 그래서 153마리 그 큰 고기를 하나도 안 놓치고 잡아야 될 고기를 그냥 싹 다 잡아들인 겁니다. 우리 주님 그것도 경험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쨌든 고기 잡으러 안 나가도 되는데 나갔고, 나가서 경험한 거는 야, 이게 안 되는 거구나, 그런 거를 경험했고, 또 고기를 잡았는데 자기들이 잡은 게 아니고 주님이 잡게 하셨고, 그래도 그 신통방통한 거는 그물은 그래도 기어갖고 나갔다는 겁니다. 찢어지지 않은 그물 들고 나가서 그냥 쓰던 그물 에이 나가서 한번 던져봐 그러지는 않은 겁니다. 그물을 잘 기워서 나갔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야. 이 얘기는 고기를 안 놓쳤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잡아야 될 고기를 이렇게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물이 찢어지면 잡아야 될 고기를 놓치는 겁니다. 베드로는 누가복음 5장에 잡아야 될 고기를 놓쳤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물이 안 찢어졌기 때문에 잡아야 될 고기 153마리, 한 마리도 안 놓치고 잡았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서 그 제자들이 얻은 거는 주님 떠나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다. 아마 이런 결론을 얻었을 겁니다. 야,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은 내가 안에 있어야 되는 거지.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같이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니까 고기도 잡았고, 또 자기들 생각에 물고기 잡아야 되는 줄 알았더니 주님이 여호와 이레 다 해놨고, 오늘 우리도 늘 여호와 이레 신앙으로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 예. 오늘 우리가 인위적인 생각만 우리가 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은 거를 받아 누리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면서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어떻게 그런 고백을 이렇게 했을까 싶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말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할 때 어떻게 말하냐? 믿음만큼 말하고 믿음만큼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믿음만큼 기도하고 믿음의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믿음만큼 기도하고 믿음만큼 얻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애쓰고 힘쓰고 뭐 해도 우리의 믿음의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믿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내 입을 넓게 열라 그럴 때 하나님을 향해서 넓게 열 수가 있고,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라는 고백을 했듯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아주 다 준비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호와 이레 신앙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해 친히 준비해 놓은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